바울이 말하는 원망은 그저 우리 일상에서 짜증나고 그냥 툴툴거리고 이것을 넘어서는 말입니다. 즉 여기 원망은 그들의 조상인 출애굽 1세대들이 그 광야에서 했던 그 원망이었습니다. 이 원망 때문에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. 단순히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는 원망의 문제가 아니라 구원과도 직결되는 원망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영적으로 이 원망의 원인은 무엇일까? 한 성경학자는 원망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영적으로 진단합니다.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을 망각하고 망각해야 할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쉼없이 원망과 불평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100번 잘하다가도 한 번 못하면 뭐가 돼요? 원수가 된다는 말이 있죠. 100번 잘했다가도 한 번 좀 서운한 거 있으면 틀어져 버린다는 거예요. 관계가 원수가 된다는 것이죠.